예, LG전자가 자사 제품 홍보에 라이벌격인 삼성전자의 광고 문구를 넣어서 방영을 하다가 돌연 삭제를 했습니다. 어떤 사연이 있을까? 김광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LG전자가 최근 사용자 인터페이스 LG UX90 홍보 영상에 삼성전자가 8년 전부터 써온 문구를 넣었다가 비공개한 것으로 밝혀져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LG전자는 지난달 28일 공식 유튜브 글로벌 계정에 약 1분짜리 UX90 소개 영상을 올렸습니다. 영상 중간에 Over the Horizon 영문 문구가 그대로 노출됩니다. Over the Horizon은 삼성전자가 2011년부터 선보이고 있는 갤럭시 브랜드 사운드입니다. LG전자 공식 유튜브 글로벌 계정에 올라온 해당 영상은 현재 비공개로 전환돼 재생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해당 영상을 복사한 일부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면 원본 그대로 볼 수 있습니다. LG전자는 9월 스마트폰 LG V50X ThinQ를 출시하면서 스마트폰 소프트웨어 구성을 LG UX90으로 개편했습니다. 그간 LG전자 스마트폰 사용자들은 소프트웨어 구성이 다소 불편하다며 꾸준히 개선을 요구해왔습니다. LG UX90은 공개 직후에도 삼성전자 갤럭시 시리즈 사용자 인터페이스인 One UI와 비슷하다는 사용자들의 지적을 받은 바 있습니다. 일반적인 디자인은 물론 야간 모드 설정 등이 같다는 지적입니다. LG전자 관계자는 삼성의 Over the Horizon에 대한 상표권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일반적으로 누구나 쓸 수 있는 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외주업체를 통해 제작한 영상인데 불필요한 오해를 사지 않고 수정을 위해 잠시 영상을 내렸다고 해명했습니다. 뉴스토마토 김광현입니다.
인터넷에 떠돌아다니는 수많은 뉴스 기사, 아직도 포털에서 일일이 검색하세요? 이제 뉴스통에서 터치 한 번으로 손쉽게 확인하세요. 최근 내가 구독한 기사를 분석해 오늘의 기사를 추천하는 개인 맞춤형 AI 뉴스. 나만의 공간인 뉴스북에서 컨텐츠를 편집하고 이용자와도 활발한 소통이 가능합니다. 사진과 영상 자유롭게 이동하고 언론사 기자들이 실시간으로 업로드하는 동영상도 확인해보세요. 더욱 풍성하고 새로워진 뉴스통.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